LCD와 OLED 디스플레이 구조 비교를 통해 두 디스플레이의 물리적 차이점을 간략히 살펴볼게요. LCD는 대표적인 비자발광 방식의 평판 디스플레이인 반면 OLED는 RGB 픽셀이 스스로 빛을 내는 자발광 평판 디스플레이라는 것 알고 계신가요? LCD의 비자발광과 OLED의 자발광, 즉 구동 방식을 구분함에 있어 물리적 차이점은 액정과 백라이트 유닛의 유무인데요. 두 디스플레이 모두 공통적으로 RGB 픽셀 색상 표현을 통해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즉 RGB 픽셀이 색감을 표현할 수 있게 해줄 빛이 필요하겠죠. LCD는 이러한 빛을 백라이트 유닛이 만들어냅니다. 이후 선택적으로 액정을 통과해 RGB 컬러 필터를 통해 화면 밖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이때 선택적으로 액정을 동작시키는 역할은 TFT라는 반도체가 담당해요. OLED는 RGB 서브픽셀 스스로 빛을 내므로 LCD의 백라이트와 컬러 필터가 필요 없습니다. LCD와 OLED 디스플레이는 구조와 구동 방식이 다른 만큼 화질을 구현하는 능력에도 차이가 있어요. 색 재현성과 응답 속도의 차이인데요. 우리가 현재 접하는 LCD와 OLED 디스플레이는 모두 기술적으로 완성도가 매우 높고 꾸준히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차이점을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기술적인 차이점은 존재하죠. 색 재현성은 자연의 색상을 화면에서 어느 정도로 실제에 가깝게 표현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용어고 색 좌표계를 기준으로 설명합니다. 색 좌표계에서 OLED가 LCD보다 넓은 색 공간 영역을 가지고 있어 색 재현성이 훨씬 뛰어납니다. 색 재현성 외에도 OLED는 명암비에 있어서도 매우 우수한 특성을 보입니다. 명암비는 최대 휘도인 화이트와 최소 휘도인 블랙의 밝기 차이를 수치적으로 표현한 걸로 명암비가 높을수록 밝고 어두운 정도의 세밀한 묘사가 가능해 화질 표현력이 우수하다고 하죠. LCD와 비교해 OLED는 무한대에 가까운 명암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차이는 구조적 차이에서 비롯된 거죠. OLED는 자체 발광을 하기 때문에 RGB 픽셀의 on, off가 확실해 블랙과 화이트의 표현력이 매우 우수한 반면 LCD는 액정에서 백라이트의 빛을 완벽히 차단 통과시키지 못해 상대적으로 블랙과 화이트 구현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이미지 구현에서 뚜렷이 구분이 되겠죠.
OLED는 LCD와 비교해 색감 표현력이 우수한데요. 뿐만 아니라 응답 속도에 있어서도 LCD보다 뛰어납니다. 응답 속도는 화면에서 이미지가 얼마나 빠르게 출력되는가를 수치로 표현한 겁니다. 응답 속도는 보통 밀리초로 표기합니다. 그래서 응답 속도가 5밀리초라고 한다면 픽셀이 원하는 색을 찾는데 1000분의 5초가 걸린다는 뜻입니다. LCD는 액정의 배열에 따라 백라이트의 빛이 투과, 차단되는 방식입니다.
헐.
따라서 액정이 움직여 배열을 이루는데도 일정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물론 사람이 인지할 수 있는 정도의 시간이 아닌 매우 짧은 순간의 시간이죠. 하지만 디스플레이 기술 측면에서는 이러한 응답 속도의 차이로 인해 흔히 말하는 잔상 현상이 발생하곤 합니다. 액정은 TFT로부터 인가되는 전압량에 따라 수직 또는 수평으로 배열되며 백라이트로부터 오는 빛의 통과량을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 초당 화면 교체 횟수가 60번이라면 60번의 전압 인가를 받아서 60번 운동을 하며 각각 다른 양의 빛을 통과시킴으로써 영상을 구현하게 됩니다. 이것이 모니터 주사율 60Hz입니다. 그런데 이 액정이 배열되는데 걸리는 시간보다 화면 전환 속도가 빠르게 되면 이전 프레임의 영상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로 다른 프레임의 영상과 겹쳐 선명하지 못한, 즉 잔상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OLED는 액정의 배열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자발광 구동이기 때문에 빠른 화면 전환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어 응답 속도에 의한 잔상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구동 방식의 차이로 인해 OLED는 LCD에 비해 우수한 화질 특성을 나타냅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디스플레이는 대부분 LCD 아니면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두 디스플레이는 앞으로도 해상도나 화질 개선, 그리고 대면적 구현에 있어 꾸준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LCD와 OLED 이름에서 차이가 있듯이 두 디스플레이의 기술 개발 방향은 서로 다르게 진행돼 왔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바로 구동 방식과 구조적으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LCD와 OLED 디스플레이의 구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LCD는 크게 컬러 필터와 액정, 그리고 백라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라이트로부터 나오는 빛이 액정을 투과하고 컬러 필터까지 통과해 RGB 색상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즉, 픽셀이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고 백라이트를 필요로 하는 비자발광 방식의 디스플레이입니다.
반면 OLED는 LCD와 비교해 매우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컬러 필터와 액정 그리고 백라이트 필요 없이 OLED층만 존재합니다. OLED층이 바로 RGB subpixel이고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자발광 방식의 디스플레이입니다. 실제 LCD와 OLED 디스플레이의 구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LCD는 백라이트 유닛부터 시작해서 편광판, TFT, 액정, RGB 컬러 필터, 편광판의 많은 층들이 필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OLED는 TFT, 봉지 유리판, 편광판 이렇게 LCD와 비교해 상대적으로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이렇게 차이가 있다 보니 LCD, OLED 디스플레이의 제품을 만들었을 때 두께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겠죠. 여기에 두께의 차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백라이트입니다. OLED 디스플레이는 OLED가 스스로 발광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빛을 내는 장치가 필요 없지만 LCD는 CCFL이나 LED 등의 빛을 내는 장치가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처럼 light source가 되는 장치를 백라이트 유닛이라 하고 디스플레이의 가장 후면에 위치합니다. CCFL이란 cold cathode fluorescent lamp의 약자로 냉음극 형광 램프 또는 냉음극관이라고 부릅니다. 두께가 수 밀리미터 정도 되는 얇고 가는 형광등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반면 LED는 light emitting diode의 약자로 발광 다이오드라고 합니다. LED 전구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죠. 참고로 OLED와 다른 점을 살펴보면
헐.
OLED는 반도체 물질이 organic, 유기물이고 LED는 무기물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LED도 CCFL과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의 후면에 위치하는데 차이점은 CCFL은 튜브 형태의 선광원인 반면 LED는 하나의 점 광원으로 빛을 낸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LED가 명암비, 수명, 소비 전력, 선명도 등에서 CCFL보다 우수한 장점이 있어 2010년 이후로는 LCD의 대부분 LED 백라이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LCD만 보고 생각해보면 백라이트 하나에서도 기술 개발이 꾸준히 이루어져 왔지만 여전히 LCD는 백라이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의 두께와 무게를 최소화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라이트 유닛으로 인해 flexible 소자를 구현하는 데도 어려움이 많겠죠. 반면 OLED 디스플레이는 LCD와 비교해 두께와 무게에 있어 획기적인 감소가 가능하고 무엇보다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인 flexible 디스플레이 개발에 있어서도 훨씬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